Do you know how DYK Funky Science? 장한별님이 세탁과 관련된 과학은 없냐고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당연히 있습니다. 오늘은 그럼 최신 세탁과 관련된 Funky Science Let's get it! 우리 흔한 모습이죠. 세제를 때려 넣습니다. 많이 넣으면 깨끗하게 되겠지 하고 말이죠. 세제는 물을 좋아하는 부분과 기름을 좋아하는 부분으로 나누어지는데, 기름을 좋아하는 부분이 옷에 묻어있는 이물질에 부착하여 이물질이 물과 잘 섞여 씻기도록 해주죠. 옷을 자세히 보면 이렇게 작은 틈으로 나누어져 있는데, 옷에 돈가스 소스가 묻으면 이런 모습이겠죠? 이때 세제가 투입되면 이물질에 붙고 물이 깨끗하게 씻어주겠죠. 하지만 문제는 이 작은 미세한 틈인데요. 보통 소스가 이 좁은 틈까지 스며들면 세제가 붙어 있어도 물로 잘 씻기지 않게 됩니다. 보통 빨래하면 3대장은 세탁, 헹굼, 건조인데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헹굼입니다. 보통 세탁을 시작하면 세제와 물이 섞여 이렇게 큰 구멍은 쉽게 씻어내는데요. 헹굼 단계에서는 세제가 섞인 물 대신 깨끗한 물로 씻어냅니다. 여기서 깨끗한 물로 헹궈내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이 연구 결과. 그 이유는 첫 번째 세탁이 끝나고 세제들이 섬유의 작은 틈에 붙은 음식물에 부착을 하게 되면 보통 음전하를 띠게 됩니다. 반면 깨끗한 물에는 세제가 없어서 상대적으로 양의 전하를 띠게 됩니다. 즉 음전하가 양전하 쪽으로 끌려가는 힘의 차이가 생성되고, 음전하를 띠게 되는 이물질이 같이 깨끗한 물 쪽으로 빨려 들어가면서 이물질이 제거되게 되는 것이죠. 즉 세제도 중요하지만 깨끗하게 빠는데 정말 중요한 단계는 헹굼. 그래서 여러분 오늘부터 헹굼 꼭꼭 빠뜨리지 마시고 향기로운 세탁하세요. Funky Science DYK Huh Do you know?